이렇게? 근데 요거 요렇게 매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런데 또 앞이 조금 배가 자신이 <laughs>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큐브라 아니에요, 이거. 이거 소재가 뭐지? 잠깐만요. 얘는 큐프라 원단은 아니고 소재는 폴리 소재 같아요. 폴리. 큐프라는 아니고. 그래서 요런 거에다 진짜 아까 우리 겨울아이님이 말한 대로 뭐 청바지, 왜 스키니핏 청바지 얇은 거 있죠. 그런 거 입어도 되고 요렇게 같은 약간 발랑발랑한 옷 그거랑 같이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아까 사장님이 하신 것처럼 <laughs> 예뻐요. 네. 아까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아니 나옵니다. 내가 지금 저는 옷을 이렇게 초이스하고 입어보질 않아요. 지금 처음 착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칼라감 때문에 내가 너무 예뻐갖고 야, 원단도 진짜 진짜 속대 저기 뭐지? 죽여준다 막 이런 느낌이 나는 원단이에요. 그런데다 이 슬랫도 너무 엣지 있지 않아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도 너무 예쁘고 여기 막 팔도 약간 야들야들 야실야실 얍실얍실해 보이잖아요. 그냥 막 입어도 예쁜 핏이에요. 맞아요. 네. 요거랑 제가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요런 큐프라를 안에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되는데 한번 입으면 어떤 핏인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큐프라는 정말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정말 안 더워요. 두 겹 입어도 하나도 안 더워요. 얘의 장점이 정말 무궁무진해요. 큐프라의 매력에 빠지면 못 헤어나요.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 입으면 어떨까 싶기도 하네요. 네. 아, 예. 색상이 진짜 예뻐요. 뒤에 곤색, 예, 같은 거예요. 칼라만 좀 틀려요. 자, 칼라가 이렇게 두 칼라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두 칼라 나오고 저는 지금 버건디 칼라 입었어요. 그리고 큐프라 요 바지 구입하신 분들은 이렇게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너무 예쁘고 시원하네요. 네, 그쵸? 그리고 요 목 라인도 많이 안 파지고 스타일이 되게 엣지 있게 잘 나왔어요. 아, 큐프라 바지에다 입어도 이쁘죠? 네, 제가 요거 요런 식으로 그래서 살짝살짝 이게 여기가 슬래시 난 게 신의 한 수예요. 그래서 요 큐프라 바지도 너무 예쁘고 우리 선생님 큐프라 바지 여기 레이스 밑단 있는 것도 구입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큐프라로. 그죠? 같은